어, 지금 어제 결국에는 이천이십사 한국 시리즈가 초유의 사태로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. 초유의 사태가 계속되고 있다. 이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서스펜디드 게임이 또 순연되는 바람에 오늘로 이제 또 한 경기가 미뤄졌습니다. 어제까지 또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어제는 뭐 진짜 어, 비가 그친 네 시쯤에 비가 그친 상황이었음에도 그라운드 정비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이게 비가 계속 오니까 좀 질척질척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 경기를 정상적으로 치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좀 일찍 내린 것 같습니다. 어, 참, 이 밤사이에 강한 비가 쏟아지면서 방수포가 깔리지 않은 곳은 모두 또 진흙탕으로 변했고, 외야도 잔디 지역은 배수가 진행이 됐지만 흙이 깔린 이 워닝 트랙 쪽이 또 문제였다고 합니다. 기계를 통해서 내야 전체를 덮은 방수포 밑으로 바람 빡 뿌려가지고 이 구장 건조 말려보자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또 역부족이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이게 좀 쉽지 않은가 봅니다, 위원님. 비가 많이 오면은.
아니 뭐 땅 밑으로 스며들고 증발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 인공적으로 하다 보면 힘들죠.
음, 음,
뭐 옛날에는 뭐 헬기를 동원했다는 얘기도 있고 미국에서는요.
음. 어허.
뭐 그런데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.
그렇죠.
뭐 어쩔 수 없죠. 비가 오는데. 그래서 그런 얘기 어제도 점심 먹으면서 뭐 야구인들 이렇게 만나서 점심 먹는데 그런 얘기를 했죠.
아, 그러게. 음. 음.
아, 돔구장이 좀 있어야 되겠구나.
그니까요.
전국적으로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, 어, 서울에 이 고척돔이 또 있고 또 이 청라돔이 또 만들어지고 있고 뭐 돔구장들도 얘기, 얘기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지방구단, 그러니까 뭐 이제 예를 들어서 광주라든지 아니면 뭐 부산이라든지 뭐 이런 곳에는 어, 또 지, 이 지방구단에는 또 돔구장 하나씩 또 이렇게 지어주면 어떨까 또 생각이 드는데, 이게 또 현실적인 문제가 또 쉽지가 않으니까.
아, 돈도 많이 들고요.
그죠? 네, 이게 지자체랑 또 이제 같이 이 연계를 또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은 그런 문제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KBO 입장, 그라운드 정비 시간이 약 세 시간으로 예상돼서 오후 네 시에 정상적인 개최가 어렵다고 판단을 했다. 또한 오후부터 기상청의 비 예보가 있어 두 경기를 순연하기로 결정했다라고 이제 밝혔는데, 어, 어쨌든 일 차전에서 이, 어, 참, 이 좀 촌극이 좀 벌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분들께서 이 비 오는데 뭐 경기 못하는 거 어쩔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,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, 이게 비가 온다는 걸 알았으면 식전 행사 간소화하고 또 그나마 비가 좀 덜 올 때 빨리 경기를 진행을 하지, 할 거 다 하고 뭐 행사 할 거 다 하고 경기 연, 연기할 거 아니 어차피 아홉 시부터 더 온다고 하는데 그걸 왜 연기를 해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었던 부분들도 있지만, 이게 뭐 행정에 있어서 운영에 있어서 또 높으신 분들 와가지고 또 미-, 미루지 못하는 거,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도 대부분이었던 것 같긴 합니다.
미리 못 오나요? 행사를?
행사를 그러니까 아 좀 미리 하든가 아니면 비 오는 와중에도 또 하든가. 그래서 이제 김응용 감독님이 또 이제 시구하셨잖아요. 이제 굉장히 팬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셨던 게, 아이 지금 집 좀 있으면 비 오고 좀 바빠 죽겠는데 뭔 자꾸 소개를 하고 막 이래 이러면서 김응용 감독님 소개도 다 안 끝났고 막 하는데 그냥 휙 이렇게 던지시고 들어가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경기 진행만 바라본 코끼리 곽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일 초 쉬고, 그렇죠. 슈비똥님 말처럼 이게 그러니까 이, 이렇게 또 경기 진행을 위해서 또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어제, 아, 그저께죠. 그저께 이 경기 운영은 확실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거, 거, 더군다나 한 해 농사를 또 마무리 짓는 가장 큰 문제잖아요, 이게.
네. 그렇죠. 네. 그 진짜 한순간 한순간이 아쉬울 수 있고 한순간 한순간이 또 기쁠 수가 있는 건데 음, 그런 부분은 좀 아쉽죠.
음.
네.
네, 그렇습니다. 어, 지금 우중 코시가 그만큼 힘들다고 봅니다. 엠에이치제이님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한국 시리즈, 코리안 시리즈뿐만 아니라 이 이날 이맘때쯤 되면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. 이럴 때 비 오는 와중에 위원님 경기해 보신 적 있나요?
네.
가을 야구에서?
난 안 했어요.
아, 위원님은 어, 기, 경험이 없으시구나.
아, 취소됐잖아요. 여섯 시에.
아.
그래서 극장 갔잖아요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전에 얘기해 주셨구나. <laughs> 근데 이제 그것도 사실은 선수들 쉬는데 크게 도움이 안 된다. 경기 직전에 취소되면.
그러니까 세 시간 일찍 쉰다고 뭐 얼마나 달라지겠어요.
그니까요.
<laughs> 네.
아, 이게 아예 올 거면 경기 전부터 확 내려가지고 경기 자체를 하지 못할 엄두를 좀 내게 그렇게 와야 되는데 사실 일 차전 때도 그렇게 좀 미리 왔었더라면 <laughs> 많은 분들이 좀 헛걸음하실 일도 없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어쩌겠습니까? 하늘이 또 이렇게 된 거를 또 예, 네.
그 오 회까지 영 대 영이었죠?
오 회까지 영 대 영이었죠. 그죠?
아, 그때 그냥 접었어야 되는데.
그때 그냥 접어요? 아, 근데 그때 접으면은 양팀 선발들, 그 원태인, 내일 두 선수 다 지금 잘 던지고 있었던 상황이라 가지고 좀 아까웠을 것 같기도 합니다.
아깝기야.
양팀 팬 여러분들.
되게 아까운데, 아니 뭐 이렇게 됐으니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봐요.
네. 하긴 맞습니다. 네. 안쌤도 공삼 코시 비 오는데 흙탕물 그라운드에서 선수들 뛰는 거 힘들 거 아실 거라고 봅니다. 엠에이치제이님도 얘기를 하셨는데, 아, 아, 들어서 아시는 거예요?
아, 들어, 들어서 알아요, 들어서. <laughs> 그 박진만 감독이 공 한번 놓쳤잖아요.
아, 그렇구나. 네.
경기 끝나는 줄 알았는데 평소에 안 그러다 갑자기 그, 그날 눈으로 빗물이 떨어져가지고 눈을 깜빡했는데 그냥 그렇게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 어, 아. 그게 이게 지나가버렸구나.
예. 아, 눈으로 진짜 정, 정통으로 맞았대요.
그 빗방울이 그냥 눈은 속에 그냥 팡 이렇게 했구나.
예, 주먹으로 맞는 것처럼 빡 맞았대요. 그, 저, 어디야? 이게 뭐라 그러죠?
그, 그, 그 홍채.
홍채 거기에.
네, 네.
예, 그렇게 맞기도 쉽지 않은데, 그래가지고 공을 놓쳐가지고.
<laughs> 그니깐요. 아, 쉽지 않았겠다.
네.
그렇죠. 아, 이제 이천사 년이죠. 맞죠? 전에도 생각했는데 안쌤 검은 핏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. 민초사랑님 또 얘기하셨습니다. 위원님 또 검은색이 오늘 또 게다가 벨벳인가요?
네.
아, <laughs> 잘 어울리십니다. 네.
당구장.
<laughs> 당구장이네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어, 다시 설명해드린 일 차전 상황, 같은 장소에서 챔피언스 필드에서 오후 네 시부터 또 시작을 하고요. 경기가 멈춰선 육 회 초 삼성 공격 노아웃 일, 이 루 김영웅 선수 타석에서 또 재개가 될 예정입니다. 구 회까지 모든 정규 이닝 펼치고요. 동점일 경우에는 연장전도 정상적으로 실시를 하는데 이 차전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다만 일 차전이 다섯 시 삼십 분 이후에 종료가 된다면 종료 시점으로부터 한 시간 이후에 공식적으로 또 플레이볼이 선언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일단은 뭐 비 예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. 그렇기 때문에 경기 도중에 중단될 일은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참 애매한 그런 상황이죠. 삼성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경기가 중단이 되었는데 이게 여러모로 원태인 선수가 또 계속 이어서 마운드를 어, 이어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가 만약에 기아 타이거즈의 역전으로 끝난다. 이래도 사실은 좀 큰 문제가 있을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뭐 삼성 라이온즈도 최선을 당연히 또 다하겠죠. 이게 그래서 아, 이게 참 어떻게 될지 좀 여러 가지로 이 잡음이 좀 많이 있는 일 차전의 모습이기는 합니다.
저는 그 타자가 누구죠?
타자가 이제 김영웅 선수입니다. 네.
김영웅 선수가 지금 이틀째 긴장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렇네요. 아, 저희가 그 생각을 못했네요.
다른 선수들은 아무, 아무 그거 없어요. 푹 잘 쉬는데 김영웅 선수는 아, 이거 일루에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박 삼 일 동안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렇네. 아니, 김영웅 선수는 지금 득점권에 이틀 동안 들어서 있는 거 아닙니까?
예.
<laughs> 김영웅 선수가 진짜 오늘 첫 타석에서 반드시 좀 해결을 해줘야지만 이게 잠 못 잤겠는데요, 진짜?
야, 살 빠졌겠는데.
<laughs> 야, 진짜 이거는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. 부담감 이박 삼 일 이틀째 타석에 있는 중 맛있는 들깨님, 체이니 파파님께서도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틀 동안 번트 수련 또 개빡세게 해서 이, 삼 루 만들면 될 듯 뭐 그런 건 없다니 보내기 번트수 생각도 하셨지만 김영웅 선수 아마 또 강공으로 본인이 또 해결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네, 작전을 써야 되나?
감독도 얼마나 고민했을 거예요. 이박 삼 일 동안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써야 되나 막 계속 그러고 있을 거고.
<laughs> 아, 그러게요, 그러게요.
그 무사 일, 이루에 그 관련된 투수, 타자, 포수, <laughs> 감독들 이박 삼 일 동안 지금 계속 고생들이 하고 있어요.
네, 네. 야, 진짜 그러면은 사실은 이 주자로 나가 있는 선수들은 사실 마음 편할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주루 플레이 정상적으로 하면 되는 거니까.
예, 뭐 그렇죠.
근데 야, 김영웅 선수는 진짜 아, 긴장 속에서 요 이틀을 좀 보내지 않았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. 영웅이 번트 칠까 강공할까 이천 번째 생각 중 또 슈비똥님 또 얘기를 해주셨고, 타석에서 사실상 야외 취침 돌비수님께서도 얘기하셨습니다. 영웅 선수 멘탈 셉니다. 남키미님 말씀해 주셨는데 이 영웅 선수, 김영웅 선수가 또 이렇게 해결해 준다면 이 이틀 동안 사실은 정말 스타, 삼성팬 여러분들께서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? 좀 해결해 주는 모습이 또 나오면 어, 삼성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좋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. 어린 선수인데 또 스트레스가 그래도 이걸 또 극복해 내야지 또 슈퍼스타가 될 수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믿고 응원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